뮤직비디오를 감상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어때요? 같이 감상하는 시간. 어디 갔어? 왜 로그인이 안 돼 있지? 그리고 어당꿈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고 앨범 얘기를 조금 하고 짧게 라이브를 하고 가보면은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 봅니다잉. 어당꿈 뮤비 봐요. 아직 준비 안 됐어.
당신 생각이 나면 언제든지 무너지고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컴퓨터 이상해. 잠깐만. 어쩌라고. 왜 이래?
모든 불을 끄고서야
기다려줄래? 자, 아, 됐다.
일어날 수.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됐다. 자, 같이 보실? 뮤직비디오 같이 보실? 짜잔. 근데 이렇게 봐야 돼. 다들 핸드폰 돌리세요. 시작.
난 당신 생각이 나면 언제든지 무너지고 모든 불을 끄고서야 일어날 수 있어요. 어제는 당신 꿈을 꿨어요.
저기 누가 있었는데?
남은 내가 걱정된데도
라는 표현이었어요. 저기 누구 분명 있었는데?
이제 더는 돌아오지 말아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을 찾으러 한참을 걷습니다.
나아가야 하겠죠. 그게 무슨 의미인지도 알아요. 내게 소중한 것들이 늘어만 가요. 날 붙잡지 말아요.
이 바다 너무 예쁘죠? 저날 근데 진짜 진짜 추웠어서 저 콧물이 자꾸 났어요.
어두워진 밤 속에선 모두 같이 거짓말하며 밤 하늘 저 별이 당신이라
계속 예쁜 곳을 걸어갑니다.
믿어주고 있어요.
바다? 인천 쪽이었던 것 같아요. 차 타고 가서 잘 모르겠네.
어제는 당신 꿈을 꿨어요. 남은 내가 걱정된대도
이제 더는 돌아오지 말아요. 난 나아가야 하겠죠. 그게 무슨 의미인지도.
알아요.
이제 아까 그 어디 갔지? 생각했던 사람을 만났어요. 한참을 걸어가서.
늘어나 날 붙잡지 말아요.
그래서 밥을 나눠 먹는데요. 대체 어떤 내용인지 이 뮤비 끝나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떤 사람과 밥을 먹고 왜 바다에서 밥을 먹었는지. 비비안 사진들. 이거 비비안 1살 생일 파티 때예요. 이거는 그냥 귀여운 사진, 이것도 그냥 귀여운 사진. 끝! 재밌었어요, 다들? 끝. 뮤직비디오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난 당신 생각이 나면 언제든지 무너지고
저번에 당공에서 들려드렸을 때랑 엄청 많이 달라졌죠? 저 노래 틀어놓고 말해도 잘 들려요?
모든 불을 끄고서야
잘 안 들리면은 남겨주세요, 댓글.
일어날 수 있어요.
이 뮤비는 어제는 당신 꿈을 꿨어요잖아요. 이게 제가 지금 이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을 찾아서 가는 길이 꿈인지 현실인지 잘 몰라요.
어제는
그래서 이 사람을 잘 찾아가서
며칠
결국에 만났을 때 마지막 식사라고 생각했거든요.
하겠죠.
저 사람과의 식사가 꿈인지 모르겠는 거기에서 마지막 식사를 나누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옛날에 제가 당공 때 저의 그리움의 대상은 항상 죽음과 관련돼 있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 앨범에서 이제 그렇게 나를 붙잡는, 나를 발목 잡는 그 죽음에서 벗어나고 나는 나아가야겠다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트랙 어당꿈에서는 내가 아직도 매일 꿈꾸는, 꿈에 매일 나와서 나를 괴롭히는 당신을 뒤로 하고 나는 이제 진짜 나아가겠다. 당신을 잊고 나아가는 게 내가 성숙해지는 방법이겠지 라는 내용입니다. 제가 오늘 곡 설명해야지 하고 들어온 게 아니어가지고 잘 정리돼서 얘기가 됐을지 모르겠네.
당신 생각이라면
질문을 하면은 제가 대답을 해볼게요. 그럼 좀 더 잘 될 것 같아.
언제든지 무너지고 모든 불을 끄고서야
질문 받습니다.
일어날 수 있어요.
이거 질문 여기다 못 올리나? 아는 사람. 고정하는 법도 몰라. 어당꿈. 첫 번째 질문. 내게 소중한 것들이 다음에 가사가 뭐예요? 내게 소중한 것들이 늘어만 가요.
돌아오지 말아요.
들고 가는 짐들은 마지막 식사만을 위한 짐인가요? 마지막 식사를 위한 짐이기도 하고,
하겠죠.
이게 다음 곡들이랑도 이어지는데, 제가 나아가는 길에 챙겨 들고 간 짐, 마지막 짐이 될 수도 있겠죠?
늘어만 가. 날 붙잡지 마.
앨범 얘기를 좀 더 해보면 좋겠다. 이번 앨범은 저 이 얘기 처음 하는 건데 지금 라방에 들어오신 150분 한정해서 알려드리는 건데요. 저번 EP 블루버드가 우리가 이렇게 혼란스럽고 어지럽고 뭣도 모르는 것 같고 하는 건 당연하다. 우리는 어리니까. 우리는 원래 미숙하게 태어났으니까 괜찮아. 인정하면 자유로워질 거야. 라는 게 주제였잖아요. 근데 그러고 이 앨범 곡이 나오는 동안 자연스럽게 아, 내가 미숙하다는 거를 안 순간부터 성숙해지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앨범 준비하는 과정에서 과연 성숙해지는 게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 첫 번째 곡 어제는 당신 꿈을 꿨어요에서 내가 성숙해지는 건 지금의 나를 여기 두고 나아가는 거고, 그 나아가는 게 어떻게 생각하면 나의 이전 것들을 두고 떠나는 걸 수도 있겠지만 그게 성숙해지는 거야. 나는 그렇다고 생각해. 라는 내용의 곡이고 앨범 주제입니다. 정리가 잘 됐으면 좋겠다. 앨범 소개글에 정말 깔끔히 정리해놨으니까 그때 다시 읽어봐 주세요. 생일날 앨범 나와요? 헐, 대박 축하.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죽음에 머무르지 않고 성장하기로 결심한 계기가 있는지.
당신 생각
제가 근 1, 2년 사이에 되게 여기저기 아팠거든요. 크고 작게 아팠는데 그럴 때마다 맞아, 사람은 다 죽지라는 생각에 헤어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나도 다시 건강해질 텐데 그 생각을 하면서
당신 꿈을 꿨어요.
죽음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 있지 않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몸이 건강해지고 마음이 건강해지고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려면 내가 겪었던 그 죽음과 내가 무서워하는 인생의 짧음에 집착하지 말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식사가 꿈에서인지 현실에서인지는 끝까지 확실히 모르는 건가요? 영상에서는 몰라요. 근데 제 마음속에서는 이 뮤직비디오를 찍으면서 그 그리움의 대상과 마지막 인사를 한다고 생각했어요.
어두워진 밤
마지막 인사를 하고 이제 더는 꿈에 안 나타나도 돼 라고
거짓말하며
말하고 싶었습니다.
밤 하늘 저 별이 당신
버릴 줄 알아야 성숙해진다.
주고
맞아요. 그래서 이번 앨범에 떠난다, 나아간다, 그리고 알아간다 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인 나를도 이해한다 라는 말이 들어가죠.
불교 철학에서 영감받은 거는 없나요? 색즉시공 공즉시색 같음. 따로 불경을 공부하진 않거든요. 근데 가끔 틀어놔요. 마음이 혼란스러울 때 부처님 말씀을 아침에 눈 뜨거나 잠들기 전에 틀어놓는데 저도 모르는 새 영감을 받지 않을까요? 언니랑 같이 성장하는 것 같아서 힘이 나요. 저는 이 말이 너무 힘이 나요. 저도 이게 저만의 생각이고 저만의 성장기일 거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이 제 얘기에 공감하니까 들어주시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랑 같이 성장하는 느낌이 난다고 하면은 너무 기분이 좋은데 짜릿한데
당신 생각이
죽음이 무서운 이유가 뭐예요? 저는 죽으면 사랑하는 걸 느낄 수 없고 감정 생각 못 느끼고 못한다는 게 무서워요.
모든 불을
본능적으로 무서운 게 첫 번째인 것 같은데 제가 봤던 죽음은 갑자기 죽음이었거든요. 제가 무서워하는 그 죽음은. 너무 건강한 사람도 그냥 한순간에
남은 내가
죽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무서운 거야. 내가 지금 죽으면 나는 평생 정규 1집 가수로 남겠네? 이런 거라던가. 아니면 내가 여태 사람들한테 못했던 말들? 아니면 내가 남기고 가는 것들? 내가 남기고 가야 되는 비비안? 이런 것들이 무서워요.
무슨 의미인지도 알아요.
곡을 쓰실 때 다음 곡과 연결해서 곡을 만드는 게 있나요? 이상하게 부끄럽네와 문득이 연결되는 느낌이. 노래를 연결지어서 쓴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제가 항상 어디 가면은 제 음악은 그냥 제 성장기 같아요 라고 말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23살의 윤지영, 24살의 윤지영이어서 연결되게 들리는 거지 않을까요?
속에선
근데 부끄럽네와 문득은 순서가 거꾸로네. 듣는 사람 맘이지. 저는 마음이 혼란스러울 때 그래서 다행인 나르를 들어요. 저도 그런 마음으로 썼던 것 같아요. 이제 나한테서 혼란스러움은 그만. 모든 사람을 이해하고 싶다. 세상의 흐름을 이해하고 싶다.
된데도
비비안 한 번만 보여주세요. 비비안이 제 또 번쩍 하나 들을 생각하니까 힘들어. 그냥 바닥에 있게 할게요. 엔딩 크레딧 올라갈 때 액자에 든 사진들 속 주인공은 비비안이 맞을까요? 맞아요. 원래는 제가 저기서 식사를 나누는 그 누군가의 사진이 될 뻔했는데 그러면 제가 너무너무 슬플 것 같은 거예요. 다시는 이 뮤비를 못 볼 것 같아서 그러면 비비안 사진으로 해도 되냐고 물어보고 비비안 사진으로 넣었어요. 혹시 무럭무럭은 어떻게 됐나요? 무럭무럭을 기억하는 사람이 있다니. 내가 이거 올리겠다고 해놓고 안 올렸는데. <laughs> 올리려고 했고, 처음에는 앨범에도 넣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앨범에 잘 어울리지 않아서 화끈하게 빼버렸어요. 가사들이 떠오를 때 바로바로 메모해서 써주는 편인가요? 처음에는 그냥 일기에 가까운 형태인 것 같아요. 어당꿈 메모장 버전 공개해볼까요?
무너지고
저는 기억나요. 제가 이날 무슨 생각을 했는지.
모든 불을
대박 대박 비밀 이야기인데 어당꿈을 쓰게 된 날, 제가 그리워하는 그 사람의 꿈을 엄청 자주 꿨어요. 근데 그 사람이 꿈에 나와서 맨날 똑같은 행동을 하는 거예요. 어떤 날은 말끔하게 차려입고 태연하게 저랑 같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무슨 일이야? 너 안 죽었어? 라고 하면 안 죽었어 라고 하던가 아니면 그냥 제 말에 다 대답하지 않고 괜찮아 라고 대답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런 식이었어요. 저는 항상 그 사람이 꿈에 나타나면 어떻게 된 거야? 나한테 설명 좀 해줘 라던가 아니면 너 지금 아파 빨리 수술해야 돼 라던가 다급한 말을 하면 그 사람은 항상 괜찮아 라고 하는 꿈을 엄청 많이 꿨어요. 진짜 이틀에 한 번 꾼 적도 있고 그러다가 어느 날 이 노래 틀이 잡혔던 날이 이 사람의 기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은 100% 그 꿈을 또 꾸겠다 싶어가지고 잠을 안 잤어요. <laughs> 그냥 아, 내가 잠 자면은 무조건 또 꿈 꿀 것 같으니까 뭐라도 해야지 하면서 제발 오늘은 꿈에 나타나지 말아라. 오늘은 꿈에 나타나지 말아라 막 이러면서 온갖 미운 말을 하면서 꿈을 피하고 다음날 그 당일에 이제 제사를 치르는데 너무너무 미안한 거예요. 내가 꿈에 나타나지 말라고 했던 게 그런 마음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그 무슨 의미인지도 알아요 라는 말은 내가 이제 당신 꿈을 꾸지 않고 당신을 다 잊고 나아가는 건 나는 성장할 일이겠지만 당신을 잊는 일이겠지? 그래도 이게 내가 가야 되는 길인 것 같아 라는 내용입니다. 다시 질문으로 돌아와서 <laughs> 진지한 얘기를 했는데 너무 귀여운 질문이 있다, 말이 있다. 제 바질이 무럭무럭을 못 들어서 죽었나 봐요. 어떡해? 바질 마켓컬리에서 사면 안 돼요, 일단? 저도 제 거 다 죽였어요.
당신 생각
장렬히 전사했어. 아무것도 안 해보고.
언제든지 무너지고
Childhood 이번 앨범에 안 넣은 이유가 뭐예요? 이번 앨범은 같은 시기에 쓴 곡이거든요. 나의 그늘 빼고. 그래서 안 넣었어요. 지금 내가 하는 생각이 아니야, Childhood는. 그러고 잊고 있었네, 그 노래를.
남은 내가
앨범 내는 거 자체가 되게 여러 생각이 든다고 하는데 어떤 기분이 들으셨나요? 저는 엄청 시원하면서도 아파요. 가끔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 악마한테 영혼을 파는 것 같다. 나 이 얘기 한 것 같은데? 라방에서. 악마한테 영혼을 파는 것 같다라고 느낄 때도 있는데 이 자식. 그렇잖아요. 계속 생각 안 해도 되는 감정을 주구장창 몇 개월 혹은 1년을 잡고 있어야 되니까 아프기도 한 것 같아요.
어두워진 밤 속에서 모두 같이 말하며
또 재밌는 이야기 없나? 바질 키우기 은근 어려운 것 같아요. 바질을 키우는 사람이 있구나. 잘 키우는 사람이 있구나. 저 진짜 식물 킬러예요. 식물 킬러란 말 너무 잔인해. 식물 자주 죽여요. 필링 럭키는 음원으로 안 나와요? 이것도 잊고 있었네? 한번 재고해보겠습니다. 학교 선생님 추천으로 음악을 알게 됐는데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재밌는 경로다. 선생님이 추천해 주실 수도 있구나. 뜬금없는데 지영님은 좋은 사랑을 하는 법을 아세요? 이거는 몰라. <laughs> 모르겠는데 일단 내 생각은 나부터 좋은 사람이 돼야 되는 것 같아. 렌즈 끼시는 건가요? 아니면 동공이 크신 건가요? 이거는 투명 렌즈입니다. 시력이 안 좋아요. 그 얘기도 했나? 저 학교 다닐 때 동공이 커서 선생님이 서클 렌즈인 줄 알고 맨날 빼라 그러셔서 엄청 억울해했어요. 막 렌즈를 이렇게 손으로 움직이면서 아니라고요 하도 해보고. 그래서 저 아가 때 사진 보면은 조금 무서워요. 눈이 아가 때는 요만큼 작잖아. 헉, 징그럽지?
당신 생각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무서워.
언제든지 무너지고
아, 맞아. 그리고 오늘 라방 하다가 생각났는데 이거 키고 저번에 제가 저 PPT까지 만들어서 라방 하겠습니다 했잖아요. 그리고 그 주말 깜빡한 거야. 근데 저 진짜로 맹세코 PPT 만들었다요? 되게 탄탄한 기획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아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언제 어떤 식으로 사연 받지 하다가 좀 미뤄졌어요. 기다려주세요. 제가 꼭 하겠습니다. 지영님 팬톡방이 있는데 지영님도 한번 들어오시죠. 어? 어떻게 들어가지? 근데 내가 들어가도 되는 거 맞나? 들어갔다가 다시는 못 나오면 어떡해? 수희영에 나오신 거 봤나요?
날 붙잡지 말아요.
아, 뭐야. 잠깐만. 너 뭐해? 너 왜 거기 들어가 있어? 이리 나와. 뭐해?
이 사고 뭉치. 뭐 하고 있었지? 낼름낼름 하고 있는데?
어두워진 밤 속에선
모두 같이 거짓말하며. 예쁜 각도. 내려갈 거야? 내려가고 싶어? 비비, 아, 머리카락. 비비안 내려갈래? 내려가?
믿어주고 있어요.
<laughs> 귀여워. 내려갈래요? 내려가. 관심이 없어, 비비안은.
당신 꿈을 꿨어요. 남은 내가
저도 갑작스러운 죽음을 경험했는데 며칠 전 환영을 보는 꿈을 꿔서 꿈속에서 울다 깨서 계속 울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쵸. 딱히 위로가 될 만한 말을 해줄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내가 그래도 같은 마음으로 해주고 싶은 말은 뭐라 해야 될까요? 준경님, 나아가야 됩니다. 거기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그 방에서 나와야 돼. 나 좋은 사람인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저한테 너무 소홀해서 서운해요. 지영님은 이런 상황이면 그 사람을 떠나시나요? 저는 떠날 것 같아요. 너무 서운한데도. 떠나야지. 나를... 잠깐만. 너 뭐해? 너 이게 어디서 났어? 어? 이 자식 어떡해. 아, 이 자식 또 사고 쳤어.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이펙터 가방 그거 뜯었다.
생각이 나면
플라스틱. 아, 맨날 망가뜨려.
무너지고
잘한다. 잘해. 똑똑해.
모든 불을 끄고서야
대학 가. 아, 뭐 말하고 있었어? 그래. 나를 서운하게 하면 떠나야지, 어떡해. 내가 제일 중요한데.
어제는
나 어디야?
당신 꿈을 꿨어요.
아, 그리고 그게 마음처럼 되지 않는 걸 알기 때문에 떠나기 전에 해야 될 일은 내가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만큼 그 사람이 나한테 잘해주든 말든 잘해주고 떠나는 거야. 그러면은 후회가 안 된단 말이지. 요즘도 어당 꿈을 꾸나요? 이 꿈이, 이 말이 닿았나? 내가 너무 간절하게 기도했나? 그 뒤로 꿈을 안 꿨던 것 같아요. 또 안 꾸면 섭섭하다니까.
자, 이제 할 얘기 다 한 것 같죠? 갑니다.
어두워진 밤 속에선 모두 같이 거짓말하며
중요한 얘기가 있는지 보고 갈게요. <laughs> 시간여행이네. 지금 다들 어디 얘기하고 있는 거지?
저병
어머, 쟤 승질낸다. 쟤 자꾸 뒷발차기 하면서 승질내요. 지 승에 안 차면은. 역시 치와와요. 여러분, 얘기해서 즐거웠습니다. 제 횡설수설을 들어줘서 감사해요.
예뻤어요. 남은 내가
오늘 이 노래가 나온 영광을 다운님과 그리고 김춘추와 우리 회사 언니들과 오빠들과 같이 녹음해준 세션들과 그리고 이 노래를 들어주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며 저는 가보겠습니다. 다들 좋은 꿈 꿔요. 안녕. 또 만나. 잘 있어. 잘 자. 간다. 몸 튼튼 마음 튼튼해.